이거 뭐예요? 우리 뭐 촬영하는 거예요, 오늘? 너무하네, 이거. 일하고 있는 사람 불러 일단, 일단 앉아보라니.
왜 부른 거예요?
What's up? 우리 뭐예요?
콜랩 아시아에서 일하고 있는 손동훈입니다. 반갑습니다.
에디터로 일하고 있는 젠젠바리입니다.
저는 데니입니다.
어, 좋아하죠.
I love hamburgers.
저 채식주의자인데요? <laughs>
저는 다운타우너 진짜 좋아하고요. 쉐이크샥.
버거킹이 제일 맛있어요.
저는 크라이 치즈버거라고 있어요.
어, 버거킹 괜찮아요. 버, 버거킹.
버거킹 좋아하는데 옛날엔 잘 나가는데 지금 죽어서 아무도 기억 못하죠. 아, 그래요?
저 지금 자, 다이어트 중인데. 저 지금 다이어트 중이에요, 여러분.
어, 이상하게 한국 버거킹이 미국 버거킹보다 더 맛있어요.
오, 버거가 진짜 크네요. 진짜 무거워요.
이거 대박이다, 이거. Oh my god.
엄청 큰데? 장난 아닌데? 제 팬티 속 보는. 이름 뭐예요 이거? 스태커 포 와퍼?
Stacker four Whopper. 오케이. 그러면 내 생각에는 네 개다. four patties. Nice.
<gasps>
Whoa, whoa, my goodness.
이거를 먹는다고요? <gasps> 이거 제 얼굴만 해요. 이거 봐. 아니, 솔직히 내가 얼굴이 그렇게 작은 게 아니거든? 일단 진짜 패티가 네 개인지 확인해 보겠습니다.
It's one.
두 개.
세 개.
진짜 네 개입니다, 여러분.
이게 만 이천오백 원. 이거 다 하면 만 사천오백 원?
Oh man, that's that's uh.
아, 그럴 바에는 다운타우너나 쉐이크샥 버거를 드시는 게.
아, 근데 나 버거킹 하니까 생각나는 건데 버거킹 원래 이름이 버거킹이 아니었던 거 알아요? 먹어볼게요. 입 작은 사람 못 먹겠는데요?
내가 일 분 안에 이걸 먹을 수 있는데.
한 번 더 먹어볼게요.
운동, 운동.
이건 안 돼. Sorry. 음.
음!
맛있는데 고기 맛밖에 안 나요.
먹어본 햄버거 중에 제일 크고, 고기는 뭐랄까 버거킹 고기 같은데 패티.
이게 너무 두꺼워서 그런지 먹기는 좀 어렵다. 와퍼 패티만 먹는 느낌?
맛은 있는데 it's a Whopper. 고기가 대박 많은 거예요. That's it.
아쉬운 거라면 야채도 조금 더 많았으면 좋겠어요. 고기가 네 개잖아요. 근데 야채는 일반 와퍼만큼의 야채밖에 안 들어가서
좀 느끼하고 이거 하나 먹으면 정말 변비 생길 것 같아요.
빵이 너무 잘 부서져요. 음. 이렇게 갈라졌어, 다.
여기서 패티 두 개는 오케이. 세 개는 아, 오늘은 좀 flex를 하고 싶다. 네 개는 내 몸 상태를 생각 안 한다. 것 같아요. 음, 아!
맛은 상중하 했을 때 중입니다.
텁텁하고요. 더 느끼해요. 그냥 그랬어요. 그냥 맛은 있었어요. 그냥 와퍼 맛?
육 점 오.
음! 와우.
<laughs>
오, 너무 이미지랑 달라요.
이거는 너무 맛있게 생겼는데?
아까 제가 받았던 거는 그냥 좀 그냥 다 때려 넣은 느낌?
누가 먹고 뱉은 거 아니에요?
이번 촬영 좋았고요.
It was good. Thank you for, for lunch.
맛있는 거 주셔서 감사하고, 이런 일 또 있으면 저 또 불러주시고.
저는 계속 초대해 주세요.
저는 다이어트 중이기 때문에 좀 더 먹을래요.
다음은 치즈 패티 일곱 장?